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에드워즈와 휴즈가 천천히 알아보고 있는 것인지 신중하게 알아보고 있는 것인지 생각보다 위르겐 클롭의 후임 감독 관련해서 명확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4월 22일 공신력 1대장 온스테인은 후뱅 아모림이 리버풀로 향할 확률은 낮다 라고 직접 언급해버리면서 확실히 어떤 일이 발생한 것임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포르투갈 언론에서도 아모림은 웨스트햄과 리버풀로 향하지 않는다, 이 정보들 모두 공신력 높은 곳에서 언급된 내용입니다. 리버풀 내부 기자들로부터 후뱅 아모림과의 협상 관련해 긍정적인 신호를 직접적으로 발표된 것은 없었지만 적어도 그린라이트를 보내며 현재 1순위인 것은 분명했었죠. 그렇지만 4월 23일 단 하루 만에 아모림에 대한 언급은 싹 다 사라지고 페예노르트의 감독 아르네 슬롯으로 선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폴 조이스, 크리스 바스콤 등등 리버풀 1 티어 기자들로부터 일제히 보도된 내용으로 사비 알론소의 잔류가 확정되고 나서 나온 후뱅 아모림에 대한 관심보다도 현재 아르네 슬롯을 향한 관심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아모림과의 협상이 완전히 틀어졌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 영상을 올리는 시점에서 또 바뀔 수는 있지만 4월 24일 기준 리버풀의 후임 감독으로 어떤 인물이 유력한 것인지 한 명 한 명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1순위, 기사에서 나온 감독들을 하나하나 언급하기보단 이처럼 해외 베팅업체에서 정해둔 순번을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 숫자가 무엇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9-4는 4만큼의 금액을 베팅하면 9의 금액을 준다는 것입니다. 즉 4만원이 9만원이 되는 것으로 2.25 배당을 의미하죠. 두 번째 슬롯은 2만원이 5만원이 되는 것으로 2.5 배당을 의미합니다. 그 외의 숫자는 5배당, 8배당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즉 배당이 낮을수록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 보시는 배당은 4월 23일 리버풀 내부 기자의 슬롯 1순위 발표가 없던 시점 아모림과 협상이 틀어졌다 밝혀진 순간에 발표된 수치입니다. 1순위 아모림 2.25 배당, 2순위 슬롯 2.5 배당, 3순위 데제르비 5배당, 4순위 게리 오닐 8배의 배당, 그 뒤로 모타, 프랭크, 투엘, 무리뉴, 레인더스 등등 있었죠. 그러나 현재 4월 24일 기준 배당이 완전히 뒤집혀졌습니다. 1순위 슬롯 1.44배당, 2순위 아모림 6배당, 3순위 데제르비 8배당, 4순위 투엘 14배당, 사실상 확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슬롯으로 말이죠. 이 또한 수치 이해가 안 되실까봐 약간 말씀드리자면 현재는 슬롯에게 9만원을 베팅하면 4만원을 더한 13만원을 받을 수 있다. 대략적으로 1.44배당이라는 것이죠. 아모림은 1만원을 베팅하면 6만원을 받을 수 있다. 6배당. 어제는 아모림과 슬롯의 배당이 2.5배 안팎에 있었던 것을 감안했을 때 슬롯에게 얼마나 많이 기운 것인지 알 수 있겠죠. 현재 수치로는 그냥 끝났다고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의 배당률에 의거하면 아모림과의 협상은 여러 이유로 결렬되었고 곧바로 슬롯으로 선회하여 높은 확률을 보이고 있다. 높은 확률을 넘어 저 정도의 수치면 그냥 확정이다 라고 보시는 편이 더 좋습니다. 따라서 지난 이틀간 갑작스럽게 언급되었던 아모림, 슬롯, 게리 오닐, 데제르비 이렇게 4명의 감독을 가볍게 정리하며 어떤 변화 과정이 있었는지 간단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후뱅 아모림, 현 스포르팅 감독으로 이번 시즌을 끝으로 스포르팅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선포했습니다.
당장 22일 런던에서 웨스트햄 감독직 관련해 협상이 있었으나 이는 그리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여러 포르투갈 공신력 1tier 언론사 기자로부터 나온 공통된 의견은 웨스트햄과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진 못했다. 웨스트햄의 새로운 감독이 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그러면서 아직 리버풀과의 협상은 남아있다는 식의 내용이 함께 있었습니다. 추후 보도된 세폴베다의 독점 내용을 보시면 후뱅 아모림은 3년 계약 1000만 파운드 연봉과 함께 보너스를 요구했으나 리버풀은 이보다 더 낮은 금액을 제안했다. 웨스트햄으로의 이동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웨스트햄과는 아예 단절된 것을 발표했고 리버풀과는 연봉 관련해 문제가 발생한 것이 공개되었습니다. 수백억, 수천억 단위의 이적료가 오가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대체 왜 저 연봉 하나 가지고 결렬되었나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얼마를 가지고 있든 간에 적절한 가치에 해당되는 금액을 지불하는 게 맞겠죠. 특히나 돈과 관련된 손익은 에드워즈를 이겨낼 사람이 없다는 것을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언론을 통해서 아모림과의 결별 요인을 연봉이 아닌 다른 부분을 언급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아모림의 스타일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던 에드워즈가 갑자기 선회한 것은 그래도 연봉 단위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모림이 언급한 1000만 파운드의 연봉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비교해 봅시다. 이는 완전히 정확한 내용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전세계 축구 감독 연봉 순위입니다. 파운드는 현재 환율로 1,700원 고정으로 계산하겠습니다. 1위는 시메오네 3천만 파운드, 약 510억으로 가히 압도적입니다. 물론 높은 것은 분명하지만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양강 체제를 무너뜨린 감독이자 현재까지도 안정적으로 챔스권을 유지해주다 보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선 시메오네 연봉을 깎을 필요가 없겠죠. 되게 높은 금액이지만 한편으로는 납득도 됩니다. 2위와 3위는 프리미어리그의 과르디올라와 클롭. 과르디올라는 넘어가고 클롭은 1600만 파운드, 약 270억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리버풀에 부임했을 때의 금액은 750만 파운드, 이후 1000만 파운드, 현재 1600만 파운드까지 올라왔습니다. 도르트문트에서 그 정도의 성과를 보였음에도 처음 받았던 연봉이 750만 파운드입니다. 물론 현재와 당시의 가치는 다르겠지만 리버풀 보드진 입장에서 감독을 데려올 때에도 최대한 금액적인 부분을 고려했음을 알 수 있죠. 4위는 제라드, 5위는 알레그리, 그 아래로 투헬, 포체티노, 안첼로티 등등 나옵니다. 몇몇 감독은 커리어에 비해 과한 금액을 받고 있다 생각이 들지만 기본적으로 1000만 파운드의 연봉은 커리어적으로나 뭐나 S급 감독의 기준선이기도 합니다. 뜬금없이 제라드, 포체티노가 있기는 하지만 제라드를 제외하면 놀랍게도 1000만 파운드를 상회하는 감독들의 경우 모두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경험이 있는 베테랑입니다. 11위까지 나온 감독의 연봉을 보았을 때 저 안에서 챔피언스리그 결승을 가보지 못한 감독은 단 3명, 아르테타, 텐하흐, 제라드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감독이 1000만 파운드에 근접한 연봉을 받는다는 것은 첫 번째로 엘리트 감독이라는 것을 입증하거나 두 번째, 팀이 급해서 감독을 선임하다 보니 높은 연봉을 주며 호구짓을 했다. 이렇게 두 가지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포르투갈 언론사에 의하면 아모림이 스포르팅에서 받은 연봉은 215만 파운드, 약 36억으로 현재 약 5배에 근하는 연봉을 요구하는 것인데 이를 에드워즈가 수용한다면 아모림이 에드워즈의 총을 빼앗아 협박한 거나 다름없겠죠. 리버풀 입장에서 당연히 아모림이 요구하는 금액을 거절하는 것이 맞고 만일 저 금액을 고수한다면 굳이 리버풀이 아모림의 목숨 걸 이유는 없습니다. 이는 스포르팅에서 아모림을 데려오게 되며 발생하는 buyout 금액도 있기 때문이죠. 리버풀 1tier 기자인 폴 조이스로부터 언급된 buyout 금액은 1700만 파운드, 약 290억, 정말 단순히 감독을 데려오는 금액 1년 연봉만 하더라도 약 450억이 넘습니다. 아모림이 아무리 좋은 감독으로 분류가 된다고 한들 buyout 금액을 지불하면서 연봉 1000만 파운드의 고정비용까지 주는 것은 쉬운 선택이 아니겠죠. 현재 전세계 감독들의 연봉을 참고했을 때 에드워즈와 휴즈가 아모림의 연봉을 맞춰줄 확률은 0%에 근하며 기싸움을 하는 와중에 슬롯으로 완전히 선회해버렸다. 몇몇 팬분들은 이러한 금액을 보시면서 잘하기만 하면 저 정도 금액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3년 계약 510억의 임금, buyout 금액 약 290억, 선수는 되팔 수라도 있지 감독은 위약금 감안하면은 저거 그냥 고정으로 나가야 합니다. 생각보다 무시할 만한 금액은 아니죠. 더불어 높은 연봉을 요구한 만큼 위약금 관련해서도 꽤나 높은 금액을 요구해 두었을 수도 있습니다. 클롭의 후임으로 오는 만큼 성공보다는 실패 근하는 결과를 가져올 확률이 높다 보니 연봉이든 위약금이든 높게 요구한다면 리버풀이 굳이 무리해서 데려올 필요는 없겠죠. 지금 1000만 파운드의 연봉과 관련해 아모림의 에이전트가 요구한 금액인지 뭐인지 몰라도 유럽 5대 리그 경험 없고 챔피언스리그 경험도 제대로 없는 감독이 무슨 1000만 파운드의 연봉인지 솔직히 조금 실망하긴 했습니다. 조금 더 추가해보자면 리버풀이 아모림을 선택했을 경우 3-4-3을 기반으로 팀의 구조를 확정 짓는다는 가정하에 센터백 2명 이상 영입, 10번 계열 미드필더 활용 시 포워드 매각 문제, 10번 계열 포워드 활용 시 미드필더 매각 문제, 이적 시장에서도 약간의 조정이 필요한 터라 3백 기반으로 전술을 가져간다 하면 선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스쿼드의 방향도 일부 조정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모림이 원하는 유형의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 본인의 권한을 높게 요구했을 확률이 높고 보드진 입장에서는 아직 유럽에서 대성공을 거둔 감독이 아니다 보니 높은 연봉 그리고 절대적인 권한을 동시에 부여할 수 없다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모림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 협상 자리에서 권한에 대한 요구와 함께 높은 연봉을 요구했고 에드워즈와 휴즈는 곧바로 이 협상 자리를 파기했다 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연봉이지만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 결국 돌고 돌아 감독의 권한일 확률이 높다. 후임 감독 배당률도 큰 폭의 변화가 있는 것을 보아 현재 상황에서 아모림이 부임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두 번째로 아르네 슬롯, 페예노르트의 돌풍을 이끄는 감독으로 코로나로 인해 취소되었지만 알크마르에서 1위, 페예노르트에서 1위, 유로파 컨퍼런스 결승, 유로파리그 준결승까지 이끌었던 꽤나 유망한 감독 중 하나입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할 뻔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하게 되어 현재 페예노르트에 남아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전세계 여러 구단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지난 여름에도 프리미어리그 행에 근접했었던 만큼 리버풀의 새 감독으로 부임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전날의 배당률과 큰 차이를 보이며 이제는 슬롯이 리버풀의 후임 감독으로 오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한 상황이 되었죠. 엠바고를 유지하는 리버풀 기자들의 입에서 슬롯의 이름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가 이제 터지는 것을 보면 확률적으로 많이 올라갔다 볼 수 있겠습니다. 도미닉 킹은 직접적으로 아르네 슬롯은 그의 어시스턴트 코치와 함께 리버풀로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 슬롯은 현재 단계에서 선호되는 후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 크리스 바스콤부터 폴 조이스, 온갖 1tier 기자들은 모두 트윗을 통해 슬롯으로 선회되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buyout 관련해서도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2024년 여름에는 600만 파운드, 약 100억 정도 되고 1년 재계약하며 조정된 buyout은 대략 850만 파운드, 약 145억가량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높다 하더라도 아모림의 buyout 1700만 파운드보다는 훨씬 낫겠죠. 현재 슬롯의 연봉은 29억에서 42억으로 언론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저 금액이 다 사실이라면 아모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낮은 지출을 통해 슬롯을 데려올 수 있습니다. 리버풀이 요구하는 감독 연봉의 마지노선을 대략 700만 파운드에서 750만 파운드로 추측해보자면 아모림이 아닌 슬롯을 데려왔을 때 아모림의 buyout 금액 하나로 대략적으로 슬롯의 2년치 연봉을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전술적인 부분에서든 선수단 운영 측면에서 슬롯이 현재 단계를 인정받는다면 슬롯과의 계약은 빠른 시일 내로 마무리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나 슬롯의 경우 아모림과 다르게 4-3-3, 4-2-3-1, 즉 포백과 3미들, 3명의 포워드를 활용하는 감독이다 보니 아모림과 다르게 선수단 관련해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긴 합니다. 압박 강도는 아모림, 데제르비, 알론소, 지금까지 언급되었던 감독 중에서 압도적으로 높을 만큼의 데이터 값을 보이는 터라 보드진 입장에서 클롭의 성향을 그대로 이어줄 감독을 찾는 것이라면 아모림보다 슬롯의 전술적인 성향이 더 알맞기는 합니다. 특히 포백을 쓴다는 것과 3미들을 가져간다는 점에서 센터백 보강도 2명이나 할 필요가 없으며 미드필더도 매각할 필요 없이 그대로 다음 시즌을 이어나갈 수 있죠. 지금 4월 24일 기준으로만 본다면 슬롯의 리버풀 감독 부임은 시간 문제다. 세 번째로 데제르비. 안타깝지만 데제르비는 여기서도 후순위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슬롯까지도 터진다면 정말 그때 데제르비에게 가지 않을까 싶네요. 내부에서 데제르비에 대한 평가를 따로 했겠지만 전술적인 파트에서만 본다면 데제르비는 지공의 성향과 함께 포제션, 점유 축구의 비율이 워낙 높은 터라 새로 리버풀에 부임하여 현재의 선수단을 만진다면 수정해야 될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아모림이나 슬롯, 알론소 등등 모든 감독들이 포제션, 포지션 플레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빌드업 구조를 보이지만 데제르비는 그 중에서도 아르테타, 과르디올라처럼 포지션 플레이, 포제션의 비율이 대단히 높은 감독으로 경기 템포가 그렇게 빠른 유형은 아닙니다. 이를 빠르게 파악하기 위해 시각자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로축은 공격 시퀀스 한 번당 평균적인 패스 수치, 세로축은 다이렉트 공격, 공격 스피드를 말합니다. 브라이튼은 맨시티, 아스날과 함께 우측 깊게 있죠. 이는 우측 하단에 나왔다시피 경기 템포가 느리고 복잡한 패턴을 많이 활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좌측 상단을 보시면 빠르고 다이렉트 공격을 선호한다. 브렌트포드는 좌측 상단에 위치하죠. 괜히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후순위로 한 번씩 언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경기 성향과 저비용 고효율적인 성적을 만들어내는 이유로 언급이 되는 것입니다. 아모림조차도 포제션, 포지션 플레이를 베이스로 하는 감독이지만 공격 시퀀스에서 다이렉트 어택에 대한 비율이 높다 보니 일부분 수용할 수 있었던 것이죠. 슬롯의 경우에는 다이렉트 어택, 역압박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고 있을 겁니다. 그 와중에 빌드업 구조도 좋고 포제션, 포지션 플레이에 대한 혼합도 좋고요. 데제르비는 안타깝지만 리버풀 스쿼드가 어느 정도 구성된 현 상황에서 1순위로 도약하기는 힘들 전망입니다. 물론 데제르비의 전술적 역량은 가장 높게 보는 편이지만 말이죠. 마지막으로 게리 오닐, 뜬금없이 무슨 울버햄튼의 감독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23일자 데이브 오콥 리버풀 전담 기자가 밝힌 바에 의하면 게리 오닐은 리버풀 감독 면접을 보았다. 뜬금없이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하지만 게리 오닐의 경력을 찾아보니 2021 시즌 리버풀 23세 이하 수석 코치를 맡았더군요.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닌데 세부 내용을 찾아보니 마이클 에드워즈와 엮여 있습니다. 디애슬레틱 기사 내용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게리 오닐이 리버풀로 이적한 것은 마이클 에드워즈가 설계한 것으로 그는 포츠머스에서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 분석과 관련된 오닐의 관심을 발전시키기 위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당시 에드워즈는 프로존 분석가로 오닐과 함께 통계를 자세히 들여다보며 선수들의 활동량, 태클 시도 등등 경기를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리 레드냅 감독의 선수단에서 자신이 돋보일 수 있는 이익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리버풀 아카데미 감독인 잉글소프는 게리 오닐, 펩 레인더스와 같은 인물들의 공통점을 언급하며 게리 오닐에 대한 코멘트를 이어가더군요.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부분은 마이클 에드워즈입니다. 리차드 휴즈도 그렇고 자신과 함께 데이터 관련해서 높은 연관성을 띠고 있는 인물들을 높게 평가하다 보니 게리 오닐의 경우도 아예 확률이 없다 볼 수는 없겠습니다. 혹여라도 게리 오닐의 전술적인 파트를 높게 여기고 있다 하면 어차피 선수 영입, 관리 측면에서는 휴즈와 함께 자신이 오닐은 보좌할 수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축구만 잘해라 라는 지시를 내릴 수 있는 것이죠. 리버풀 전담 기자인 오콥 또한 게리 오닐을 갑자기 언급한 것을 보면 왠지 모를 쎄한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에드워즈가 게리 오닐을 감독으로 데려오기엔 많이 이르고 제임스 피어스를 통해 직접적으로 오닐의 감독 부임은 없을 것이라 밝혀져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게리 오닐과 같은 유형이 언급되고 면접까지 봤다는 것은 에드워즈, 휴즈가 지향하는 감독의 방향성은 총괄 감독이 아닌 헤드코치에 더 가깝다. 매니저라기보단 필드 위에서 영향력을 보이는 헤드코치를 찾고 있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 아모림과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현재 압도적인 확률을 보이고 있는 슬롯 또한 협상 과정에서 다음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하면 그때 데제르비 혹은 다시 아모림 돌아갈 수도 있겠죠. 배당률에 의거하면 아르네 슬롯이 부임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한 수준입니다. 포백의 슬롯이 어떠한 영향을 보이는지 얼른 찾아보고 망할 아모림 영상만 디테일하게 찾느라 허비한 시간을 얼른 슬롯으로 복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